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오늘은 어, 치악산을 왔습니다. 어, 코스는 부곡에서 강림으로 해서 강림 부곡으로 해서 치악산 비로봉으로 해서 어, 오늘 한 여섯 시간 정도 산행하겠습니다. 자, 거북이 송년산행 어, 치악산 지금 인증 사진하겠습니다. 인증 촬영하겠습니다. 자, 자,
바로 그대이기 때문입니다.
아, 인증사진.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전에 밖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한 이십 분 더 걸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치악산 많이 가보셨겠지만 저희 올라가는 코스는 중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힘든 코스는 아니고 차라리 내려오는 쪽이 좀 힘들 것 같고 또 눈이 있고 좀 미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다리 병창 쪽으로 내려오시는 걸로 돼 있는데 혹시 후미 같은 경우는 저 계곡길로 제가 인도하겠습니다. 그쪽으로 해서 어, 칠성폭포나 뭐 그쪽 방향으로 이렇게 타고 나오면 어차피 만나는 지점이거든요. 그리고 저희 이제 구룡사 주차장에서 버스가 기다릴 거고요. 그리고 저 한 삼십 분 정도 이동해가지고 저희 저 치악 레스토랑에서 아마 이른 저녁을 먹고 아마 춘천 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산행은 한 네 시 정도 전 내려오는 걸로 잡겠습니다. 오시는 대로 그냥 차는 출발하고요. 뭐 산행하는 데 대해서 뭐 의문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하고 오늘 아이젠 안 챙겨가지고 오신 분 혹시 있으신가요? 아마 미끄러울 것 같아가지고 아이젠 뭐 스패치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이젠은 아마 챙겨가지고 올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춥습니다. 거기 한 바람도 불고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 한 십오 도 되는데 뭐 정상 정도는 한 십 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옷 충분히 챙겨가지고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 저희 산행에 처음 오신 분 대추님이 계셔요. 닉네임이 너무 이쁘시죠? <laughs> 나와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추입니다. 네, 뭐 산악회 몇 개 들고 있는데 오늘 거북이는 처음이고요. 어, 춘천의 토박이고요. 어, 현재 직업군인이고 칠십오 년생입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대추. 네. 그리고 저희, 어, 임선대 고문님께서 저희 소주 한 박스랑 맥주 한 박스 오늘 지원해 주셨습니다. 나오셔서 한 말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그 인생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그냥 뭐 아껴도 한 세상, 써도 한 세상, 또 먹어도 한 세상, 안 먹어도 한 세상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많이 쳐갖고 이거 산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마음속으로 또 근심 걱정도 했는데 다 쓰잘데없는 거고 그냥 준비되면은 율당하는 식으로 그냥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인생도 흘러가고 또 세월도 흘러가고 하는데 어느덧 또 이천이십삼 년이 또 십이월 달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거북이산악회 회원님들도 이천이십삼 년 개탄하셨듯이 또 내년에도 또 안전산행하시고 또 즐거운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잡수세요. 신부님이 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일 점 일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예, 능선 이제 코스인데요. 자, 앞으로 한 시간 반쯤 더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아, 천사봉 해발 한 천이백, 아, 천이십구에서 오십사인데요. 아, 비로봉이 보입니다. 네, 확대시켜 보겠습니다. 아, 오늘 상고대는 없고요. <laughs> 자, 저기요. <laughs> 백장이고 저쪽에 지놈이 고개. 자, 지금 여기 우리 일행들 여덟 분들 있습니다. 자, 이제 정상을 도착했습니다. 비로봉 정상인데요. 아, 지금 아직 우리는 점심을 먹고 쉬지 않고 그냥 올라서 좀 빨리 올랐습니다. 야, 많은 분들이 와서 아, 계십니다. 아, 불리냐고. 자, 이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횡성방면이고요. 아, 평, 자, 저기는 그 백덕산입니다. 영월 백덕산이고요. 아, 저쪽은 감악산, 감악산 위주로고요. 예, 용산. 예, 가장 네, 높습니다. 자, 예, 저쪽 소백산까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조망 좋습니다. 예. 치악산의 마지막 눈꽃이 남았습니다. 오늘 못 보나 했더니 여기 눈꽃을 지금 좀 구경하고 있습니다. 아, 예, 상고대가 여기는 남았는데 요거 한번 봐도 아, 오 퍼센트의 행복입니다. 이쪽은 향로봉, 향로봉이고 저기 남대봉입니다. 저쪽에 아, 소백산이 지금 보이는데요. 아, 뚜렷해 보입니다. 예. 아, 너무 멋있고요. 예, 자, 요쪽 이제 그 어, 입석돼서 오르는 산행 코스. 요 아래가 지놈이재고요. 저 원주 시내가 지금 아주 한눈에 잘 보이고 있습니다. 예. 원주 시내가 보입니다. 예, 기가 막히게 잘 보이고 있고요. 저쪽에 신도시.
지금 여기가 지금 중심입니다. 그 횡성 방면입니다. 네. 아, 오늘 조망 좋습니다. 저쪽에 용문산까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 좋습니다. 건설탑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 멀리서 세 개가 보이고 세 개인데 지금 저쪽에 우리 팀들이 슬슬 오고 있는데요. 좋습니다. 거기 팀들 지금 줄 서 있습니다. 예. 아이고, 야, 우리 모처럼 거북 팀도 얼굴 보네요. <laughs> 이거 동영상입니다. 거북이 산악회 하산하겠습니다. 아, 여 가는 코스는 아, 세령폭포로 해서 사다리 병창길로 내려갑니다. 아, 마지막 탑입니다. 여기 치악산에는 세 개의 탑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사다리 병창길로 내려가는데요. 아, 이쪽에 횡성이 보이고요. 자, 이쪽이 이제 가는 게 벽옥입니다. 여기 사다리 병창길입니다. 여기 아주 이제 사다리같이 아, 저기 극경사입니다. 극경사를 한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유, 계속 어, 내리막길입니다. 극경사고요. 아, 말등바위 전망대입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가 저 아래 구룡사 이고요. 자, 우리가 내려오는 아, 저기입니다. 저쪽에 아, 예, 여기가 아, 향로봉입니다. 그러니까 비로봉입니다. 네. 이런 능선에 아, 지금 많이 좋아졌네요. 전에 제가 왔을 적에는 이게 없었는데 일로 왔다 간 지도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등산로가 정비도 되어 있고요. 아, 여기 바위인데 아, 계단 계단으로 잘 이루어졌네요. 아, 예. 아, 예, 쉽습니다. 예, 등산 코스가 예. 이렇게 온 길인데요. 눈이 많습니다. 극경사 구간 추락주의 간판입니다. 사다리 병창길 이정표입니다. 갈라 세력보 갈라지는데요. 어, 지리 치악산에 주 탐방합니다.
아, 병창이 왜 병창이냐?
바위 몽, 아, 모양이 그 사다리 세운 것 같아서 사다리 병창입니다.
여기는 벼랑, 절벽, 영서지방의
자, 벼랑절병, 아, 영서지방의 사투리인데요. 자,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힘드네요. 이게 내리막길. 사다리 병창 그 마지막 객벌입니다. 자, 여기로 해서 지금 저 아래 입구가 보이는데요. 사다리 병창 마지막 능선 구간 지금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계곡길하고 사다리 병창길 갈린 길인데요. 백 미터 차이입니다. 예. 사다리 병창길은 이 점 칠 킬로미터, 어, 계곡길은 이 점 팔 킬로미터. 예. 아, 여기 폭포입니다. 새는 폭포인데요. 아, 다 얼었습니다. 물이 꽁꽁. 예. 좋습니다. 아, 신라 문무왕 때 의상대사가 창건하고, 어, 백 년 전에 아홉 마리 용이, 아, 승천했다 해서 구룡사. 아, 오늘 구룡사를 지나고 이제 주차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구룡사 하늘 카페입니다. 아, 이거 생기고 처음 왔습니다. 구룡사 하늘 카페. 구룡사 일 점 오를 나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산행 좀 좋았고요. 아, 좋습니다. 오늘 아, 풍경 제대로 갑니다. 거리 열었습니다. 선대상에 막걸리 맛있고요. 아, 비령상에, 아, 여기도 아메리카까지 있네요. 자, 자, 거북이 사랑합니다로, 아, 회장이 지금 치악리에서 삼겹 파티하고 있습니다.
장손님, 음료수 많으니까 드셔. 음료수 안에 많으니까 갖다 드셔. 예, 못 갖다 드려요.
<laughs> 회장님만 나가려? <laughs> 인원이 없어. <laughs>
저는 그냥 건배사 안 하고요. 뭐 일 년 동안 저희께 도와주신 데서 감사드리고 오늘 뭐 음식은 좀 불편하지만 맛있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건배 안 하고. 건배 아니 우리 여기가 아닌데. 건배 두 번 하면
이제, 이제는 제가 건배사 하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제가 들은 건배사 중에 제일 좋은 거로 하겠습니다. 백 살까지 두 발로 산에 가자. 응? 그 말이 저는 제일 좋아요. 산에 열심히 다니고 싶어요. 그러니까 백두산으로 하자.
아,
백 살까지 산에 갑시다.
백두산.
어떻게 해? 하다가 되는데 걸려들었는데.
다 줘야 돼.